결혼식 날에 남편이 안 왔어요. 남편이 안 왔어요. 혼전 임신 연예인.
얌전한 고양이
네.
붙잡아 네.
이거는 이거는 저희도
야, 이거 어떻게
몰래 포옹을, 몰래 포옹을 하신 거예요?
아 이거는 진짜
카메라 앞에서 포옹은 하기 싫지만
손만 잡았는데 임신을 했다 이거 아닙니까? 아, 이거는
카메라 밖에서는 포옹하겠다.
우리 남편하고 일 년 반을 연애했어.
네네.
근데요.
근데 우리 남편이 일 년 반 연애하면서도 손 한 번 안 잡았어.
어. 어.
근데
어떻게 근데 어떻게
그래서 이제 일 년 한 이 개월인가 삼 개월 되는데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한테 가서 절을 해야 되는데 인사를 드리러 가겠대.
어.
네.
근데 우리 집을 탁 들어왔는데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가 저를 안 받는 거야.
어.
저를 안 받는 거야.
어.
어머나.
아. 안 받아주시는구나.
근데 우리 아빠가 나하고 열 살 차이잖아.
네.
열 살 차이면 그 당시에는.
그럼 아무 말도 안 하시고 된대. 그리고 서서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 나가시네.
와.
그러니까 우리 아빠가 탁 나오더니 나보러 좀 나오래.
네.
그래서 난 졸랑졸랑 따라 나갔지.
어.
따라 차에다 태워가지고 음. 워클로 간 거야.
어.
그리고 거기서 나 안 보낸 거야, 집을.
어. 이 이유를 들어봐야죠. 지금
우리 집에 안 보냈어.
아, 남편분이 남편.
어.
아, 그죠.
여기 있으래.
네.
근데 그때 워커힐은 개인 집 같은 게 있었어.
맞아 맞아.
맞아.
빌라.
에스톤, 에스톤하우스, 에스톤하우스.
너무 좋지. 나는 이제 거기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 그렇죠. 막 강도 보이고. 그러니까 막 맛있는 거 사다가만 주지.
네.
기사가 뭐 또 사오지. 그러니까 뒷다 먹고 있다가.
네.
그러다가
그러다가 이제
한 이십, 이십 일 동안, 이십 일 동안 있다가 그냥
아, 거- 아, 거기서.
방에서.
우리 언제가 거기 고향이잖아. 우리 언제가 거기 고향이잖아.
거기서.
아, 워터힐.
아.
아,
워커힐이 고향이에요. 워커힐이 고향이에요.
워커힐 호텔의 에스톤하우스가.
야, 럭셔리하다, 고향이.
좀 아니 그러면 청천벽력 같은 얘기를 부모님이 들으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엄마가 기절을 해가지고 이제 빨리 결혼식 하자는 거지.
아, 아, 그 혼전 연, 혼전 임신 연예인 일 호.
일 호.
그렇게 어 뭐 포옹하면 안 찍을래요 했던 분이 그런 느낌 있잖아요.
몰라서 왜.
그러니까 상, 상민이 너 이거 지금 선생님 얘기 듣고 뭘 느꼈어?
나?
어, 뭘 느꼈어? 이, 이런 스토리를 듣고 여자랑 그, 그 만나고 사귈 때는 뭐가 필요한 것 같아?
뭐 돈이요?
아, 그러니까 돈도 그렇고 정성과 분위기예요.
근데
그래요.
네. 그리고 장소는 워커힐이에요.
돈을 좀 써야 돼요, 돈을.
내가- 내가 거기서 결혼했다가 이혼한 거야.
좀 써야 돼요, 돈을.
아이고 참.
아니,
아이고 참.
아니,
뭐 나랑 뭐가 달라요, 당신이? 저기 어르, 어르신.
아니, 아니 얘기가 연결이 안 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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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아이 참.
아니 왜?
선우용여 선생님은 인생이 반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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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전이에요.
예? 예?
자, 부모님의 반대를 이겨내고 결혼식을 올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건 정말 이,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나요.
뭔데? 뭔데?
결혼식 날에 남편이 안 왔어요. 남편이 안 왔어요. 이 이유를 들어봐야죠. 지금
결혼식을 하려는데 신랑이 안 나타나는 거야.
그게 어떻게?
전자회사에 그, 거기에 사장이 왜냐 우리하고 사돈이야 우리 남편하고. 아. 그래서 그걸 같이 한 거야. 아, 네. 그랬는데 천칠백오십만 원이면 지금 어마어마한 돈이야.
거의
아, 그렇죠. 오십만 원이면 집 한 채인데.
그때 내가 오십만 원이면 집, 집 알지?
집 한 채.
근데 우리 남편이 그 사람 어음을 갚아준다 그랬대.
천칠백오십 채 집.
응?
아.
그리고 어.
그리고
그래서 지금 당신 결혼할 남자하고 그 사장 회장 같이 사장하고 그러니까 둘이서 같이 종로서에 들어가 있다는 거야. 종로서에 들어가 있다는 거야.
어, 아우.
근데 어떤 이제 여자가 나한테 오더니 도장을 찍으래.
어.
그러면은 저기 저 도장을 찍어주면은 나와서 결혼식을 할 수가 있대.
찍어야 된대. 나올 수 있다.
아, 이건 어쨌든 보증을 서는 거거든?
나는 근데 그때 내가
어, 웬일이야.
나는 근데 그때 내가 몰랐잖아.
맞아.
모르지 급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도장을 찍어준 거야. 왜냐면
일단 찍었지.
찍어줬어?
남자가 나와야 되니까 결혼식을 해야 되니까.
일단 나와야 되니까.
그래서 도장을 딱 찍었는데 어머 우리 남편이 오더니 막 나한테 화를 내더라고.
이 보증이잖아. 왜, 왜 찍었냐고?
본인이 저기 빚쟁이가 됐는데 왜 찍었냐 그러더라고. 그래서 음.
어. 어.
아니에요. 저는요 빚쟁이가 아니고요. 도장만 찍었어요. 이제 빚쟁이가 아니고요. 도장만 찍었어요. 이제.
맞지? 그 말은 맞는 거야. 그 당시에 빨리 나와야 되니까 단순하게 도장만 찍었잖아요, 선생님.
난 그렇게 어, 어, 난 그렇게 그대로 말한 거야. 그랬더니
그 사연이 있었.
그래서 그 다음에 결혼식을 다시 했어요.
네. 다시.
어. 아니, 근데 일단 지금 현재 그 금액으로 따졌을 때 이백억 정도의
진짜 사랑하셨네. 사랑하셨네.
맞아요.
이백억 정도의 돈이었고요.
맞아요.
그리고 도장 찍고 땅 이만 이천 평 뺏기셨죠?
그래가지고 뺏겼죠.
누가?
재판해가지고 뺏겼어요.
어, 땅까지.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땅이 있었어.
집도 뺏긴 거야, 이제.
집까지.
집까지 뺏긴 거야. 그런데 우리 시동생들 여섯 명, 음. 우리 연재종옥이 우리 남편 넷, 우리 시어머니 이렇게 이제 살아야 되잖아.
예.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살아야 되겠구나.
아.
난 그 생각만 했어. 그래가지고
아유.
그러니까 나는 집, 녹화, 장소 이거밖에 모르고 살았어.
어. 일, 어, 집.
어.
정말로. 그리고 영화 여섯 개,
어.
네.
어.
하루, 뭐,
테레비 두 개,
어, 한꺼번에 그걸 다.
드라마.
부산, 강원도 내가 운전하면서
왔다 갔다.
야.
아 정말
음.
잘 새도 없이 일했어.
아, 그랬죠. 음.
한 팔 년인가 구 년을 내가 이제 이렇게 가지고 이제 그런 게 다 지나갔어요, 나한테는.
아, 다 지나가고.
그래도 이제 남편분이 좀 선우용여 선생님께 많이 미안했는지 임종 때 선생님 소원을 하나 들어주셨습니다.
네? 뭐요?
남편분이 사실은 선생님이랑 종교가 다르거든요.
어. 왜냐면은 우리 시어머님이 교회 다니셔서 권사님이셨고,
임종.
그러니까 이제 우리 남편은 이제 자기 어머니 네. 교회 다니셨는데, 우리 불교에서는 그건 상관 안 해요. 종교가 뭐 다 똑같이 뭐 예수님도 좋은 말했고 부처님도 좋은 말했고.
아, 그쵸, 맞아요.
근데 돌아가시는데 이제 나한테 연지 엄마 미안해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응? 그래서 당신이 미안할 게 뭐가 있어.
어.
우리 아들 딸을 나한테 선물했는데 전 그러면은 간세보살 세 번 해버렸지. 간세보살 세 번 해버렸지. 그랬더니 간세보살 간세보살 세 번 하더라고.
아, 지금 방금 울음바다 아니었습니까?
아,
아니,
울음바다인데 갑자기, 갑자기 불교 유머로.
아 잠깐만. 이게
근데 어쨌든 예.
관세음보살 세 번 하라고.
그래서 <laughs> 장례식 하는데
예.
아, 기독교였는데.
이제 <laughs> 교회에서 이제 오셨잖아.
예, 예.
찬송가랑. 그래서 하시라 그랬지.
예.
그러니까 막 교회에서 하시고 <clears throat> 그다음에 이제 목사님 끝나셨어요. 그러면 스님이 오세요. <laughs> 우리 아빠는 굉장히 복 받고 가셨어.
아, 무슨.
그럼 같이 했으니까. <laughs>
근데 그 당시에 선생님도 그렇고 되게 참 멋지다.
맞습니다.
예, 멋지다. 왜냐하면 관세음보살 세 번 외쳐줘. 이것도 되게 되게 이제 어 그러니까
아, 유머스럽게. 센스 있게. 미국식 유머 아니에요?
너무 좋았어. 그러니까는 잘 살아야 돼. 잘 살아.
재혼하셔야 되는 거예요, 재혼.
시끄러워.
아니 왜? 인생이 있잖아요.
시끄러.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하는데.
아, 그건 그쪽 사정이지 내 사정이냐. <laughs>
아니 그러면 뭐 상대 뭐 지민이가 이백억 빚이 갑자기 생겼어.
생겼어. 갑자기?
네가 도장을 찍어야 돼. 그걸 도장 찍어야 결혼할 수 있어.
지민이가 이백억 빚이 있다고?
빚이 있어.
갑자기 생긴 거야. 갑자기.
네가 도장을 찍어야 나올 수가 있어.
찍어야 돼. 나올 수 있어. 결혼도 할
지민이가 깜빵에서 나오면서.
이백억.
현실적으로 얘기해라.
어떻게?
뭐 그걸 아름답게 얘기하지 말고.
난 그럼 한 오억 정도 갚아줄 수 있다. 그럼, 그럼 난 그럼 한 오억 정도 갚아줄 수 있다.
에이.
그럼, 그럼 백구십.
에이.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남자.
아니, 솔직하게 백구십오억을 그럼 백구십오억 어떻게 할 거야?
진심으로? 남자답게 마시고 남자답.
아니, 솔직하게 백구십오억을 그럼 백구십오억 어떻게 할 거야?
내가 남자답게
아,
다, 다시 한번 물어봐 주세요. 이거 편집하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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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끝났어.
이거 너무 취약한 거야.
끝났어.
편집하게.
그냥 끝났어.
이거 너무 취약한 거야.
끝났어.
이거 웃기지도 않고 이거. 잠깐만.
됐어, 너 끝났어.
잠깐만, 나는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끝났어.
난 난 그게 아니라
재밌지도 않았고
어정쩡해.
야 나는 나는
<laughs> 재밌지도 않았고.
아니야.
나는 얘가.